네, 안녕하십니까. 고릴라투자입니다. 고릴라투자 찾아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에 관심이 많고 좀 더 깊게 들여다보고 싶다면 앞으로 고릴라투자 구독, 좋아요 하시면서 함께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뭐 다날인데, 어, 그걸 말씀드리기 전에 현재 시장이 천, 네, 육백 개 이상의 종목이 하락하면서 오늘 체감상으로는 이제 뭐 보유 종목들이 다 하락하는 게 아니냐라고 생각이 드실 텐데요. 제가 봤을 때는 우선 기관, 어, 기관과 외국인이 계속 매도를 하면서 아무래도 좀 시장 전, 전반적으로 상승에 대한 좀 어떤 브레이크가 걸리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보유한 종목들이나 아니면 뭐 전반적으로 뭐 상승을 하지 못하는 그런 이제 상황들이 펼쳐지기도 한다는 거죠. 근데 이제 시장에서 보면은 이제 자, 분명히 이제 뭐 하락하기도 하겠지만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뭐 어디서 매수했느냐, 어떻게, 얼마나, 왜 가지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 같은데요. 어, 오늘 말씀드릴 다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제는 이제 막, 어? 어제는 막 만 원, 이만 원, 뭐 삼만 원 간다 막, 어, 토론방은 난리가 났었는데, 다날 같은 경우에 지금 칠천 원을 호가하면서, 어, 다시 그 흐름이 완전히 꺾여, 꺾여버린 게 아닌가 싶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쿠팡 관련주 중에 가장 이제 뭐 대장주다, 아니면 뭐, 음? 이거는 진짜 뭐 앞으로도 세 배, 네 배는 간다고 들었던 다날 이슈 한번 체크하면서, 어, 살펴보겠습니다. 자, 어, 뭐 일단 이런 거는 뭐 그렇게 중요한 이슈는 아니죠. 뭐 그냥 올랐다 내렸다 이런 것들은 이제 넘어갈 수 있도록 하고, 오늘 같은 경우에 이제 그 페이코인, 그 페이코인이랑 그리고 이제 쿠팡 두 가지 이제 테마로 인해서 다날은 계속 지금 뭐 원래 한 삼천 원짜리 종목이 사천 원 하던 종목이 팔천 원까지 그냥 한 뭐 일주일 만에 뭐 찍어버리고 막 그러다 보니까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와, 이거 진짜 대박 나는 거 아니냐, 어, 쿠팡 상장하지, 페이코인 뭐 대박 나지, 그러면 뭐, 어, 페이코인도 뭐 열 배인가 스무 배가 올랐다고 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지금 강세를 보였는데, 지금 이제 <clears throat> 페이코인이 약세를 보이고 이제 비트코인 그, 아, 암호화폐 섹터 자체, 암호화폐 자체가 거래소에서 약세를 보이면서 이제 관련 주들이 이제 그다지 안 좋은 영향을 받고 있는데요. 암호화폐 자체는 그냥 어떻게 보면 요즘은 그 자체적으로 발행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뭐 아이티 업체들이나 이런 결제 관련한 기업들은 코인이 있으면 뭐 전 세계적으로 환전을 해지, 하지 않아도 되고, 그리고 이제 어, 활용하기가 좋기 때문에 발행하는 페-, 이런 코인들이 어떻게 보면 좀 기대감으로 좀 강세를 보이는 경우가 많고요.
또 이제 개인들 입장에서는 막 그냥 네이버 검색어에 뜨면은 코인이든 주식이든 마구잡이로 살기 때문에 뭐 코인으로 인한 시세 차익도 얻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페이코인이 뭐 약세를 좀 보이고 이제 다날이 지금 거기에 어, 악영향을 받으면서 지금 십육 퍼센트 <coughs> 마이너스를 보이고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평소에 말씀드리는 매물대에 대해서 말씀드리잖아요. 제가 매물대가 없으면 이, 이 부분 뭐 그냥 완전 급격하게 하락할 수 있다. 매물대 하락 돌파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이유가 이렇게 매물대가 비어있게 되면은 음, 이게 그냥 갭으로 띄운 게 무서운 게 뭐냐면 매물대가 비어버리고 그냥, 그냥 건너뛰는 거거든요. 주가를 어떻게 보면. 가장 이상적인 거는 진짜 에이치엠엠처럼 천천히 뭐 매물대 쌓아가고 완만하게 상승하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왜냐면 그런 종목들은 그동안 힘들게 올라왔기 때문에 하락할 때도 힘들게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뭐 이제 어떻게 보면 하락하더라도 좀 대응하기가 쉽고 뭐 그리고 걱정이 안 되는 종목들인데, 이런, 어, 테마주들 같은 경우에는 갭상승, 급등 이렇게 그냥 주가를 확 올려버리다 보니까 매물대 비어있거나 아니면 하락이 나왔을 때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막 갑자기 군중 심리에서 다 같이 매도하고 이렇게 급락이 나오는 경우도 실제로 많습니다. 그래서 자, 외국인도 보시면 어제 이렇게 매수를 했는데, 자, 외국인도 뭐 무적은 아닙니다. 외국인이 뭐 신도 아니고 얘들도 하루아침에 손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기관 같은 경우에 지금 최후의 승리자로 보이거든요. 그리고 개인들도 정말 잘했습니다. 어, 진짜 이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개인분들도 어제는 수익을 어마어마하게 봤다는 거죠. 이 종목을 지금 매수하라고 지금 제가 영상을 찍는 게 아니라 지금 다날 같은 경우에 자, 지금 이제 급하니까 바로바로 말씀드릴게요. 어, 저는 현재가가 목표가 될 겁니다. 어, 현재가를 목표가로 한다는 게 사실 쉽지가 않은데 이 영상을 솔직히 언제 해볼지 모르시기 때문에 현재가를 목표가로 하고 바로 좀, 음? 다날이 아니라 빨리 달아놔야 됩니다. 어, 저희 지금 빨리 이거 익절을 하든 손절을 하든 그러고 이제 끝내야지, 이거를, 어, 그냥 무작정 반등한다 아니면, 어, 다시 뭐 팔천 원까지는 간다 하면서 희망 고문이나 아니면 뭐 팔십이 층에 사람 있는데 구조대 언제 오나요? 이런 거 토론방에 쓸 시간이 없어요. 빨리 나오고 다른 종목에서 예를 들어 뭐 십 퍼센트 정도 손실이라면 한 십일 퍼센트 정도만 수익 내면은 좀 원금 회복되거든요. 그래서 십일 퍼센트가 뭐 불가능한 수익률이 아니기 때문에 십 퍼센트 손실이라도 어, 빨리빨리 나와서 지금 다른 종목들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하이닉스 같은 종목들 있잖아요. 자, 하이닉스는, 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대형주임에도 불구하고 변동성이 괜찮습니다. 그리고 뭐 메모리 업황도 좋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하루아침에도 이런 시장에서도 어, 꽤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정말 좋은 종목들로 이제 안정적 삼 퍼센트씩 수익을 세 번씩 내도 괜찮아요. 예, 이렇게 수익 내면서 원금 회복을 해야 되지, 내가 십 퍼센트 손실 봤으니까 어떤 다른 급등 종목으로 뭐 한 번에 이십 퍼센트 수익을 내겠다 이런 고집 부리지 마시고 그냥 보유한 종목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음, 다날 같은 경우에는 네, 지금 이제 현재가를 목표가로 하고, 만약에 진짜로 한 육천구백 원 선, 음, 육천구백 원 정도 선을 뚫게 되면 여기도 또 호가 좀 비어 있고요. 이거 진짜 뚫어 버리면 또 갭으로 여기 이 갭만큼 또 하락해가지고 지금 얼마입니까 이거? 아, 네, 육천오백 원, 육백 원까지 올 수 있는 그다지 안 좋은 흐름이기 때문에 육천구백 원을 최종 익절 손절 라인으로 잡겠습니다. 그래서 다날에 대해서 간단히 정리를 해보자면, 자, 상승 요인은 이제 쿠팡 상장 기대감인데 이제는 이건 뭐 수, 어, 소멸이 되지 않았나. 어, 쿠, 그러니까 쿠팡 <clears throat> 상장으로 인해서 뭔가 이제 음, 대박이 날 것 같고 왠지 막, 음, 정치 테마, 다른 테마처럼 막 상장 날에 막 갑자기 올라갈 것 같고 그렇지만, 테마주라는 게 그 테마의 어떤 이벤트가 발생하기 전에 기대감이 있을 때 매도해야 되는 거지, 이거를 끝까지 <laughs> 뭐 아니면 뭐 쿠팡이 대박 날 거다, 뭐 실적이 증가할 거다, 그러니까 다날도 증가할, 이렇게 생각하기에는 좀 애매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락 요인으로서는 이제 테마가 소멸되는 시기라고 볼 수 있고요. 거래량을 동반한 하락입니다. 오늘 거래량 거의 뭐 구천만 주인데 하락 나오고 있고, 차익 매물 출회가 어제부터 개인들도 그렇게 하실 만큼 꼭대기로 보였다는 거죠. 그리고 정말 제가 평소에 말씀드리는 볼린저 밴드 바깥을 튀어나가는 저런 상황에서 진짜로 이렇게 오늘처럼 하락이 나오는 경우가 실제로 많습니다. 이제 볼린저 밴드 바깥으로 튀어나가면요, 어, 기관 같은 경우에 뭐 밴드를 쓰는 뭐 경우도 있는데, 이제 뭐, 음, 헤지펀드나 이런 데서는 그 모니터가 여러 대잖아요. 그 위에 무슨 이제 빨간불, 파란불 같은 게 들어옵니다. 밴드나 뭐 어떤 이제 기술적 지표가 어, 정말 강한 경우에는 거기서 빨간불, 파란불이 들어, 매도, 매수 이렇게 들어오는데, 볼린저 밴드도 마찬가지로 그런 이제, 음, 완전히 튀어나가거나, 어, 완전히 방향 이상할 때는 그렇게 기관에서도, 어, 트레이딩 룸에서 그런, 네, 신호가 뜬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평소에 이제 볼린저 밴드 바깥에 튀어나가는 것에 대해서 매수가 아니라 매도에 대해서 항상 말씀드리는 거고요. 뭐 이게 확률이 백 퍼센트는 아닌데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이상의 어떤 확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이 종목에 대해서 뭐, 어, 이 정도로 말씀드리면은 이제 알아 들, 어떻게 보면 좀 이해하기가 쉬우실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종목을 지금 매수가 아니라요. 지금 매도해서 빨리 다른 종목으로 지금 원금 회복을 해야 되는 거지, 물타기라든가 어, 아니면 여기서 어, 이거 그럼 뭐 단타 쳐가지고 한 삼 퍼센트만 수익 내도 괜찮겠다라고 어, 생각하시면서 떨어지는 칼날 잡지 않으시길 바라면서요. 오늘 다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이제 자, 저희 이제 포트폴리오 말씀드릴 건데요. 어, 제가 평소에 어떻게 보면 영상 찍으면서 보수적인 목표가를 잡거나 아니면, 음, 좀 어떻게 보면 좀 매도 의견을 많이 드리다 보니 좀 이제 어떻게 보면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를 거부하는 거냐 아니면 수익을 이것만 보라는 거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물론 저는 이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를 거부하거나 타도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아, 단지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전문가로서 시장에서 종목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가급적 팩트에 기반해서 제 주관으로 전망해 드리는 거고요. 언젠가는 진짜 열심히 노력해서 우리 고릴라투자 고릴라 여러분도 이제 가까운 미래 어, 자본가 슈퍼 개미가 되셔서 반열에 올라서야 되지만, 지금 시장에서 그리고 평소에 이제 흐름에서는 매도를 정말 잘 해놓고 현금 확보하면서 이제 이런 시장을 좀 피해갈 수 있는 흐름을 어떻게 보면 포지션 그리고 스탠스를 잡아야 되는 거지, 그냥 무작정 매수하고 무작정 어? 그냥 하루에 두 종목 매수하고 아침 아홉 시 땡 하자마자 매수하면서 위험한 투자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금 당장은 이런 시장 조정에서 살아남고 위기를 극복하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어떻게 보면 이제 지금 개인의 입장에서는 음, 솔직히 전 국민이 주식을 하는 입장이지만 지금 기관이나 외국인 얘들이 이제 음, 어떻게 보면 경쟁 상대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항상 이제 개인과 외국인 기관은 반대로 어 이제 매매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개인이 매수하면 기관 외국인 매도하고, 개인이 매도를 하면 외국인 기관이 매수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자, 기관 외국인을 호랑이 사자에 비교한다면 개인은 개미에 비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은 어 훨씬 숫자가 많고 이제 정말 음, 엄청난 이제 그 자금력도 솔직히 제가 봤을 때 외국인 기관에 밀리지 않는다고 생각하거든요. 숫자가 많기 때문에 이게 진짜 티끌모아 태산이라고 어마어마한 자금이 굴러간다고 봅니다. 근데 이제 개미들끼리는 이제 각각 제각각 흩어져 있거나 아니면 뭐 정말 개미끼리 뭐 어, 나 이 종목이 더 좋다, 뭐 이게 대장주다, 이거는 뭐 음, 지금 얼마지만 얼마까지 간다, 토론방에서 맨날 싸우긴 하지만 개미가 뭉친다면 결국에 호랑이 사자도 이길 수 있는 날이 있으리라 믿으며 오늘 예, 저희 고릴라투자 포트폴리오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정말 음? 다른 업체 가서 요즘도 그렇죠. 유튜브에는 제이의 박셀바이오, 제이의 다날이라는데 어, 제이의 다날 샀다가 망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처럼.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네, 어떤 낚시 당하지 마시고 네, 저희 고릴라 투자와 함께 하시면서 합리적인 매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정말 <laughs> 케이블 티비나 뭐 유튜브에서 맨날 뭐 오늘도 급등한다면서 네, 급등한 종목이 솔직히 뭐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급등한 종목을 정말 이천 개 중에 하나 나올까 말까인데 그거를 맞춘다면은 로또를 살 필요가 없거든요. 근데 이제 급등을 맨날 급등 급등 이제 급등주라고 하는데 어, 그런 종목이 솔직히 어떻게 미리 알 수 있고 어떻게 그런 것들을 어, 당당하게 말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시장에 항상 저희는 대응을 해야 되는 거고요. 시장이 <coughs> 형성해가는 주가에 저희가 어떻게 보면 매수와 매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고릴라투자 여러분께서는 어, 수익을 위해서 항상 이제 체계적인 매매, 전략적인 매매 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고릴라투자 어, 이렇게 안정적인 매매를 하면서 원금 회복과 수익을 내는데 정말 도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네, 이렇게 이천만 원 가지신 분들이 사백팔십만 원, 이게 그 달리로 계산한 겁니다. 복리도 아니고 달리이기 때문에 어, 정말 괜찮은 수익을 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어, 정말 이제 수익을 한 번에 이천만 원 가지고 이억 벌겠다, 이십억 벌겠다 그런 식으로 대응하는 것보다는 정말 안정적으로 꾸준히 내는 게 결국에 이기는 투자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런 투자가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배너로 성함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최근에 문의가 많기 때문에 연락이 살짝 늦어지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앞으로도 모니터링해서 좋은 정보 전달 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릴라 투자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